주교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성한 목사입니다. 10월 13일 화요일 매일 가정예배를 위한 영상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샬롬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여러분들의 심령과 가정과 일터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레미야 47장입니다. 예레미야 46장부터 51장까지는 이스라엘 주변 국가, 이방 국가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예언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저께 살펴본 46장에서는 애굽 이집트에 관한 심판의 메시지가 나와 있었고, 오늘 살펴볼 47장에서는 블레셋에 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어제 살펴본 대로 갈그미스 전투에서 애굽과 바벨론이 전쟁을 치르게 되는데, 그 전쟁에서 바벨론이 승리하게 되어 그 시대, 그 지역의 패권을 가지게 되지요. 바벨론이 이집트로 내려오면서 블레셋 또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멸망을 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역사를 주관하는 것이 하나님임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블레셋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멸망한 것이지만은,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것임을 오늘 특별히 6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의 칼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6절 말씀을 제가 읽어봅니다. 오호라 여호와의 칼이여, 내가 언제까지 쉬지 않겠느냐? 내 칼집에 들어가서 가만히 쉴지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여호와의 칼이 블레셋을 심판했음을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이 시대를 보면은 미국이 전 세계의 패권을 쥐고 그렇게 역사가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중국이 이에 도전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역사를 어떻게 주관하실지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모든 말씀이 다 이루어졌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관한 예언만 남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의 주로 또 구원의 완성을 위해서 내려올 것임을 우리는 소망하며 그날을 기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바라보는 우리 주교동교회 모든 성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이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민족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블레셋은 사사기에부터 등장하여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그러한 민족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블레셋의 죄가 분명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은 다른 선지서 본문은 블레셋의 죄를 지적하고 있는데, 아모스서 1장 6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블레셋에 관한 심판의 말씀을 하시면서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민족 혹은 개인, 어떤 집단이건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반드시 심판하심을 오늘 성경을 보여주고 있고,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정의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이 심판하시면 아무도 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교훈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블레셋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자 자신들의 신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5절 말씀에 그것이 나와 있는데, 가사는 대머리가 되었고 아스글론과 그들에게 남아있는 평지가 잠잠하게 되었나니 내가 내 몸 베개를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오늘 5절 말씀에 보면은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게 되자 자신들이 섬기고 있는 신에게 도와달라고 자신들의 몸에 상처를 내면서 그렇게 기도했음을 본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예언한 대로 심판받았음을 역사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면은 그 하나님의 심판을 모면할 수 있는 사람은, 민족은 아무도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늘 하나님을 경외하며 우리 대신 심판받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는 우리 모든 주교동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본문을 통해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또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반드시 심판하시며 하나님의 심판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음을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이 민족과 우리의 가정과 열방을 위하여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심을 온전히 믿고 그날을 소망하며 기대하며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코로나19를 살아가지만은 하나님 이 상황 속에서 믿음의 성도들이 어떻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되는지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특별히 원치 않는 사고와 또 질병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의 성도들, 우리의 환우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기억하여 주셔서 속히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